반갑습니다. 하슈바입니다. 저는 오늘 양정 일 구역 자이더샵 SK뷰 사전점검 현장에 나와 있고요. 어, 원래는 지금 현장에 영상 촬영 다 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 깜빡하고 인트로 촬영을 안 해서 지금 다시 불이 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세대 내부 팔십사 타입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뒤에 영상에서 설명드릴 거고요. 궁금했던 점들은 위에 표시된 전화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현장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들어가시죠. 아, 네, 지금 저 퀸즈 부동산의 김정희 소장님하고 같이 팔십사 에이 타입 집 내부 둘러볼 건데요.
네.
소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얼굴은 안 보여주겠습니다.
네, 저 입, 네, 얼굴 빼고 목소리로 출연하신다고 하니까 같이 세대 둘러보면서 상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네. 네.
자, 소장님, 우리 먼저 입구부터 볼 건데, 와, 여기 입구 이거, 이거 먼저 볼까요?
네.
저 살짝 봤었는데,
네. 따라라란. <laughs> 네.
이야, 팬트리.
팬트리가 입구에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 네. 들어오는 입구 쪽에 팬트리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네, 팬트리하고 신발장하고.
네. 마주 보이는데 신발장도 이렇게 있고요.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laughs> 신발장도 이렇게 세 칸 총, 네, 있습니다.
야, 네. 아, 근데 신축이라 그런지 자재도 그렇고, 아, 너무 멋지네요, 집이.
네, 지금 이제 막 사전 점검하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거의 하자가 안 보일 정도로 집들이 깨끗해요.
네. 어, 소장님 얼굴 살짝 나오네. 제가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아, 네.
<laughs> 아, 화장실도 그렇고.
<laughs>
와, 근데 소장님 여기 혹시 조합원분 집인가요?
네. 네, 조합원 집이라서, 어, 거의 웬만한 옵션들은 다 풀옵션으로 다 해놓으신 집이라서, 네, 보시면 굉장히 옵션이 많죠. 아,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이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아, 어, 네.
<laughs> 개방감이 엄청 좋고, 네, 황령산 view이고 앞에는 사실 동의의료원이 보이긴 한데 거의 밑에를 가지고 이쪽에서 볼 때는 거의 안 보이고, 아, 네, 저쪽이 보이는, 네, 맞습니다.
이야, 저 황령산? 아, 네, 아, 맞네. 네. 오. 아, 요 밑에 여기 동의의료원.
아래쪽에 보이기 때문에 <laughs> 병세권, 네.
야, 이 병세권, 병세권 중요하죠. 네, 산세권, 병세권.
네, 그렇습니다.
되게 중요하죠. 어, 중문도. 야, 슬라이딩 원픽.
중문도, 네, 네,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laughs>
그리고 작은 방도,
네, 작은 방에도 원래는 그 붙박이장이 하나만 있는데 여기는 조합원이라서 붙박이장이 하나 더 있어요.
음, 아, 맞아.
침실 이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야, 아, 야, 아니, 저희 집도 이 년 전에 들어온 신축인데 저희 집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 그죠.
여기, 아, 바로 부, 이게 뭐지?
여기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주방에서, 네, 주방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주, 이쪽 이런 배치가 사실은 팔십사 에이 중에서도, 어, 이 단지가 특히 요, 요 공간이 잘 빠졌더라고요.
네, 우와, 이게, 이게 지금 주방인 거예요? 네. 와, 네. 야, 이거는 주방이 거의 사십 평대 이상 크기인데?
네, 그리고 여기 수납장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네, 유리로 되어 있고, 음.
네.
여기는 아마 나중에 요거를 끼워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이것도 다 무상으로 들어간 거죠?
네. 네, 조합원 무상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야, 근데 소장님 여기가 이, 다 수납이네?
네. 네, 수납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아,
수납장들이 여기저기 많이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이 그거 아니에요?
네.
옵션 안 넣으면 알파룸 들어간 자리?
아, 원래 있는 알파룸이죠.
맞죠?
근데 네, 요거를 이제 요렇게 바꾸셨죠. 이게, 이게 홈바라고 해서 수납장 플러스 홈바로 이렇게 맞추신 거예요.
네. 이야, 진짜
보통은 알파룸이 있던 공간인데 <laughs> 훨씬 뭐 사실 알파룸 대신에 이렇게 하면 공간 효율성이 더 좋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멋있다. 응. 야, 저 옛날에 여기 처음 분양할 때 옵션 선택할 수 있다는 것만 보고 어떤 모습일까 진짜 궁금했는데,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음. 네. 네. <laughs> 홈바를 그래서 일부러 찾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요즘은 가족도 많이 없으니까.
맞아요. 음, 이 인 가족인 경우에 특히나 여기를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게 원래라면은 일반적으로 그냥 있는 주방.
그냥, 그냥 있는 주방에 옆에 알파룸이나 팬트리가 있던 공간이죠.
네.
일체형 김치냉장고도 옵션으로, 조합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네, 일반 분양자들은 안 들어가 있고요.
김치냉장고. 음. 일반 분들은 안 들어가는 거죠. 네. 그리고,
네, 여기서 보시면 광파 오븐 있고, 이쪽에 주방에 보시면 이렇게 요렇게 <laughs> 나와 있는 요것도 네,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어머. <laughs> 우와. 야, 이 뭐냐. 뭐 진짜.
요렇게 예, 이 단으로 굉장히 쓰임이 좋게 돼 있죠.
네.
네.
보통 저 안에 엄청 넣기 힘들어가지고.
맞아요. 안까지 구, 다 구석구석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셨고, 이렇게 광파 오븐, 인덕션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멋있다. 네. 와, 후드도 아일랜드 들어갔고.
네. 요거 요거로 요 한번 해볼까요? 오, <laughs> 네, 이렇게 열립니다.
오, 야.
아, 네, 요렇게.
아, 역시 닫히는 것도 자동이네.
아, 여기. <laughs> 네, 아, 좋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전, 아, 전망 보이고요.
와, 근데 주방창이 진짜 크네요.
그렇죠. 그래서 환기도 잘 돼 있을 것 같고, 양쪽으로 다 개방이 되면 엄청 환기가 잘 될 것 같아요.
네. 이 집이 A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아, 네, 포베이 판상이니까.
네.
와, 앞뒤로 통풍 진짜 끝내주겠다.
<laughs> 네.
오케이, 그리고 자, 여긴 다용도실이고, 여기는 아, 뭐 평범하네요.
네, 다용도실. 네, 네, 여기는 뭐 나중에 세탁기 놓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되는 공간이고요.
네, 놓고 뭐 분리수거 할 공간 놔두고.
네.
아, 근데 너무 멋있다.
<laughs>
그리고 거실. 와.
거실이 압권이죠.
아까 보였던, 아, 동의의료원.
여기 동의의료원 있고, 여기 네, 보이는 곳이 진여고랑 의료원 보이는 동의의료원 네, 있습니다.
음. 네, 동의의료원. 그리고 아, 멋있습니다. 병세권.
<laughs> 병세권. 네.
네.
<laughs>
그리고 어, 이게 조합원 집이라서 벽도 이거 타일인 거죠?
네. 네, 그렇죠. 포세린 타일로, 네.
너무 세게 두드렸나? 네.
<laughs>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laughs> 네.
아트월이 요렇게 다 거의 자연에 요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음. 어, 와, 근데 여기 이 벽부터 해가지고 저기 주방, 저기 상판 미드웨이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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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체형.
아, 멋있다.
그렇죠.
이,
이게 통일감이 있으니까 또 집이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맞아요. 아, 그래서 내가 지금 더 넓게 느껴지는 거구나.
네, 그런 거 있고.
여기 팔사 맞죠?
어, 네, <laughs> 팔십사 맞습니다.
<laughs> 네.
백 아닙니다.
아, 네.
<laughs> 여기는 안방이고요.
그리고, 네.
안방에 또 깜짝 놀랄, 깜짝까지 되나?
어? 깜짝? 뭐가?
<laughs> 네, 이런 드레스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이야.
드레스룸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와 있죠.
어, 뭐냐? 우와. 어, 나 방금 닭살 돋았어. <laughs>
<laughs> 자기가 뭐 고급화를 지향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지은 아파트인데, 네, 요걸 보면 조금 고급화 되어 있나요?
와, 진짜 멋있다. 네. 네. 야, 음.
<laughs>
야, 이거, 아, 나,
진짜 수납을 짱짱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공간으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네. 칸 높이 조절도 엄청 쉽고, 제가 이거를 저희 집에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 했는데, 가만히 있는 드레스룸 뜯기 그거 해서 안 했는데, 아, 이걸 넣어주냐, 세상에.
네. 아, 네. <laughs> 맞습니다.
이거 혹시 일반 분양분들도 이렇게 돼 있나요?
네. 아니요, 일반 분양, 여기 지금 옵션은 몇, 몇 가지 좀 더 추가하셨고, 사실 타입별로 조금 다른데, 오구 타입도 드레스룸이 굉장히 잘 빠졌고, 근데 조금 작은 타입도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래요.
뭐 칠이 같은 경우에는 좀 드레스룸이 한 반 정도만 되는 그런 것들도 좀 있고요.
네. 아, 그렇구나.
이런 파우더 룸도 이렇게, 네.
아, 멋있다. 파우더룸, 자, 소장님 얼굴은 모자이크.
네. 네. <laughs> 파우더 룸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하고, 네. 와, 멋있다.
우리 여성분들 굉장히 좋아할 만한 공간이죠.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네, 일체형이라서 지금 비데가 설치가 아직 전인데 일체형 비데가 있고, 네.
네. 어, 안방 욕실. 음. 어, 근데 소장님, 요거 프레임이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일반 보통 은색 스테인레스가 아니고, 어, 예.
네, 조금 더 고급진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야, 이렇게까지 멋지다.
<laughs>
그리고 안에 수전도 다 깔맞춤 돼 있고.
수전도 너무 고급스러운 무광, 네.
네. 어, 이거 비싼 회사. 아메리칸 스탠다드.
아메리칸 스탠다드, 네. <laughs> 좀 알아보시네요.
네, 아유, 일하려면 많이 알아야죠.
<laughs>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고, 야, 아이고, 또 소장님 오셨네.
네, 이 정도. 네, 또 다른 소장님 출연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팔십사 에이 양정자이더샵 SK뷰 살펴보셨고, 현재 이 집하고 저희 전세 월세로 나와 있는 매물들 많다고 하니까 자세한 매물 궁금하신 분들은 퀸즈 부동산 소장님,
네, 김정희 소장을 찾아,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왼쪽 위에 전화번호 띄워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 또 다른 집 둘러보러 이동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이것도 난 특이하더라고요.
네.
우편 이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우편함.
어, 이 뭐야? 이 뭔 번호지? 짱 부는 거예요?
아마 세팅을 비밀번호를 세팅해가지고 아마 하실 건데, 예, 주인만 열 수 있게 열로 우편물 넣고.
아, 주인만 열 수 있게. 야, 멋있다.
요게 조금 다른 데랑 다르게 멋스러운 것 같아요.
네.
보니까.
아, 맞다, 참. 그거, 이거 우편함을 보기 전에 인사를 먼저 드려야 되는데.
네.
<laughs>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사하기 전에 제가 우편함 먼저 보여버렸네.
네.
지금 이제 박은경 소장님하고 이 단지 같이 둘러보면서 설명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드릴게요.
아, 소장님, 여기 제가 사실은 어저께 현장을 한번 슬쩍 둘러봤는데 이 단지는 못 들어왔었거든요.
네. 네네네.
와, 이 단지 진짜 엄청나네요.
그
이, 여기가 메인이라고 들었는데.
일단은 지금 이 단지가 천삼백팔십삼 세대로, 세대가 제일 넓고 지금 저희가 제일 높은 세 데크로 되어 있어요.
오.
일 데크, 이 데크, 삼 데크.
아, 예.
여기가 제일 높은 삼 데크이고요.
아.
또 삼 데크의 가장 메인은 이백십 동이 백 타입, 제일 좋은 큰 타입이죠.
네. 이백십 동 백 타입.
예, 하고 있어서 커뮤니티가 여기에 대규모 커뮤니티, 아까 가보니까 너무 진짜 대규모로 실내 체육관도 안에 들어있고 해가지고, 네, 네네, 네.
네. 네. 와, 안 그래도 저도 잠깐 소장님 뵙기 전에 가서 봤는데 엄청나더라고요.
또 이렇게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 입장에서는 실내 놀이터에 아이들이 막 이렇게 물풀도 할 수 있는 고무 공놀이 풀장 이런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음. 네.
그래서 어머니는 옆에서 카페테리아에서 커피 마시면서 아이들을 이렇게 실내 안에 놀이터에 놀 수 있게 해가지고 아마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 여기에 제일 좋은 거는 유치원도 있잖아요.
네. 하하.
바로 옆에 유치원, 어린이집, 이렇게 아이들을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게 가장 큰 이 단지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야, 요즘 아파트 이래 좋아져도 되는 겁니까? <laughs> 이게 거의 뭐 완전 백화점, 아, 백화점이 아니고 뭐 아울렛인데, 아울렛 완전히.
<laughs> 네네. 너무 모르겠어요.
어, 근데 소장님, 제가 돌다 보니까 여기 아파트 단지 나가면 바로 동의의료원이네요.
네. 네. 네, 지금 보시면 여기가 단지 내 상가입니다. 한, 예, 그래서 한 일곱 동 호 정도 되고요.
아, 이 앞에 건물들이요. 네. 네.
거의 다 동의의료원을 중심으로 하는 약국으로, 네, 다 이미 임대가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아, 와.
네.
야, 이거 엄청 장점인데, 이거 대학병원에 진료 예약해놓고 집에 있다가 <laughs> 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맞죠? 놀다가.
와, 이게, 이게 진정한 병세권의 메리트 아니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소장님, 우리가 다음 둘러볼 집은 몇 동, 몇 동인가요?
네. 지금 이백십 동 가장, 이백십 동에 있는 층입니다.
네.
네.
음, 이백십 동.
네.
제가 지금 지도를 보면서 보니까 저희가 있는 이백십삼 동에서 십 동이 맨 끝인데, 야, 이 정도 단지 크기면은 아까 천팔백 세대라고 하셨나요?
네. 네네. 네. 천삼백팔십삼 세대입니다. 이 단지가.
여기 이 단지만, 와, 엄청나다.
네네.
그냥 일반 아파트 한 단지보다 크네요.
그렇죠.
이거 근데 소장님, 단지별로 시공사가 다른가요?
네네네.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있는 이 이 단지는 자이가 메인이고요.
네. 아,
그리고 더 포스코에서 지금 컨소시엄으로 같이 이렇게 하신, 하신 거고요.
네, 네, 네.
일 단지는 SK뷰, 삼 단지는 더샵, 이 단지는 메인은 자이, 이렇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런지 약간 밖에서 봐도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와, 딱 넓어갖고.
네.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그 소장님, 제가 옛날에 여기 재개발할 때 동네 허름할 때 와봤는데 엄청 고바이고 이랬는데, 사실은 저 오면서도 그때 생각하고 야, 여기 이 지하철 내려서 안 힘들겠나 했는데 생각보다 가깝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네네. 네. 네네. 길도 정비가 되었고 이렇게 데크를 원, 투, 쓰리로 만들어서 엘리베이터로 딱딱 이용할 수 있게 하니까 이런 고바위의 이런 느낌이 전혀 없게.
네. 네. 아, 그 요즘 평탄화도 잘하니까.
네.
야, 이거는 뭔가요? 와, 시계도. 야, 너무 멋있다. 이 이름이 센트럴 프라자.
센트럴 프라자.
여기도 약간 주민들 커뮤니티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그렇네요. 그렇죠.
아, 여기 산책 딱 하면서 앉아서 차 한잔 마시고.
공기도 좋을 텐데 아늑하게.
네. 뭔가 둘러싸여서 되게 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조경하고 이렇게 멋지게 꾸며가지고 아, 굉장히 느낌 좋네요, 이거.
네. 그렇죠. 어. 가끔 손님들 중에 문의 중에 어, 어린이 놀이터 있으면 시끄러운데 그런데 없는데 찾아주세요 하는데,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뛰어노는 놀이터가 아니라 그냥 쉼터 같은 느낌이어서 여기에 조금 더 소음이나 이런 부분이 많, 많게 일어나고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음, 음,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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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요즘 애들도 귀한데 <laughs> 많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선생님?
<laughs> 저도 막 뛰어놀고 애들 좋은데 가끔 더 조용한 곳 찾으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또 추천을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죠. 예, 맞아요. 네. 와, 이, 이런 것도 엘리베이터 곳곳에 설치돼 있고. 소장님, 지금 여기 좀 아파트 값은 많이 올랐어요, 시세는?
네. 아파트 값은 지금 사전 점검을 시작하는 즈음부터 해서 조금씩 조금씩 좀 오르고 있는, 있고, 네네네.
네. 음.
매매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문의가 사실 지금 많습니다.
어, 진짜요?
네네.
여기가 근데 분양가가 조금 높았나요?
저희가 평당 한 천칠백이 조금 넘었거든요.
제가 기억이 안 나네. 아.
근데 바로 옆에 이십칠 년 내에 지어지는 롯데 캔슬 프론티엘이 평당 이천오백이거든요.
음. 네. 와.
그렇다면은 여기는 금액이 참 좋은 편이죠.
평당 천칠백.
네.
그러면 팔십사로 하면은 뭐 대략 한 칠억 정도 했나요?
예, 예, 그 정도 되죠.
네. 칠억인데 그러면 지금 피 붙어서 일단 나와 있는 물건들은 한 팔억대 이상은 다 되겠네요.
네. 팔억대 정도 되고요.
네.
네.
와우. 근데 팔억 해도 별로 비싸게 안 느껴지네요. 요즘 워낙 집들이 다 비싸니까.
그러니까요. 요즘 삼천 넘는 데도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야, 이 정도 환경에 팔억이면은 괜찮은데.
여기로 이사 오시죠.
그럴까요?
<laughs> 네.
좋은 거 있으면 하나 집어놔 주세요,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이백십 동이 여기 놀이터 아이들 뛰어놀 수 있겠다.
와, 놀이터. 야, 야, 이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래서 대단지 살아야지.
<laughs>
아, 소장님, 근데 여기 그러면은 입주는 언제부터 할 수 있어요?
네. 입주는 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부터 예, 입주 시작합니다.
네. 음, 한 두 달 안 나, 아, 두 달 안 남았구나.
네, 두 달이 안 남았죠.
어, 그렇구나.
여기가 케이씨씨 스위첸이죠.
아, 여기는, 아, 여기 케이씨씨.
네.
와, 되게 이질감이 없다. <laughs> 마치 하나의 아파트처럼. 여기가 어쨌든 연양라인에서는 제일 세대수 큰 그런 아파트죠.
그렇죠. 네네.
네. 옆에 아파트들한테 미안하지만 여기가 대장 되겠네. <laughs> 그럴 수밖에 없겠네.
이게 커튼 월 룩이라 하죠. 그러니까 옆에 있는 스위첸하고 비교해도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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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커튼 월 룩이구나.
네네.
야, 어, 소장님, 우리 돌다 보니까 가야 될 이백십 동에 왔네요.
네. <laughs>
그러면은 세대 내부로 지금 볼 집은 타입이 어떻게 되나요?
네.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팔십사 비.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팔십사 비 타입 내부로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야, 근데 소장님, 이거 제가 방금 들어오면서 봤는데 여기가 한 층에 두 라인이 있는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가 두 대네요.
네. 네. 어, 그게 지금 제가 가는 곳마다 지금 확인을 다 하고 있는 중인데 다 이렇게 두 대, 두 라인일 때도 두 대, 세 라인일 때도 두 대.
네. 네.
네네.
아, 보통 두 라인이면 엘리베이터 한 대만 넣어주는데, 야, 어, 되게 얘들 잘 지었네.
그렇죠.
<laughs> 누가, 누가 이거 했지?
<laughs> 편안하게.
설계를. <laughs> 자, 소장님, 저희 지금 이백십 동 팔십사 비 타입 보러 온 거죠?
네네.
네, 팔십사 비 타입이 전체 세대 중에 조금 작은 것 같던데 몇 세대나 있나요?
그렇죠. 한 팔백 세대 정도가 팔십사 타입인데요.
네.
그중에 지금 팔십사 비 타입이 백십팔 세대로 세대수가 작지요.
아, 근데 그래서 약간 사람들이 팔십사 에이 말고 B 하면은 약간 물음표를 가지시는 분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 저희 같이 이 세대 둘러보면서 어떤 점이 있는지 상세하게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
자, 이제부터 들어갈게요.
네.
입구는 자, 보시다시피 우리 기존의 팔십사 에이 타입 보던 거랑 똑같은 모습이고,
네.
어, 뭐 구성은 똑같네요.
지금 여기까지는 구조가 똑같죠?
네, 앞에 신발장 그리고 팬트리까지 앞에 봤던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뭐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이에요.
네. 네.
그리고 자, 입구 들어오면은 화장실, 뭐 화장실도 다 똑같은 것 같은데요.
네, 구조 똑같지요?
네, 여기도 소장님 똑같이 그 판상형이죠, 집이.
네네, 판상형입니다.
네, 음, 드레스룸에 어, 딱히 차이점은 일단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 복도 여기를, 아, 여기 차이가 있구나.
네.
복도 팬트리 요거, 어, 이거 상당히 큰데요, 크기가.
충분히 많이 넣을 수 있도록 팬트리가 크게 짜져 있네요, 지금.
네, 이게 A 타입에는 없었죠, 소장님?
네. A 타입에는, 네.
맞죠? A 타입에는 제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바로 주방 나와가지고 뭐 알파룸 이렇게 이어지고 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입구 작은 방, 네, 작은 방도 뭐 크기가 동일하고, 아, 거실,
네. 와.
특히 이백십 동에 여기 이제 중층보다 조금 더 위에 고층인데요.
네. 음, 네.
어, view가 황령산 view. 아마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서 여기가 너무 다양하게 예쁘게 펼쳐질 것 같네요.
이야, 이거 잠깐, 아, 창을 열고 한번 봐야겠다.
<laughs>
자, 어, 창도, 어우, 단단해라. 자, 보시면은 여기, 네, 정면에 세종고등학교 있고요. 그리고 동유의료원, 그리고 황령산, 이게 산세권, 산뷰 좋네요.
네. 공기가 너무 좋겠네요.
네, 진짜 조용하고. 아, 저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뭐 젊은 사람들은 요즘 사실은 다 차 들고 있으니까 뭐 올라오는데 문제 없을 거고, 어르신들도 앞에 병원 많아가지고 여기 살기 엄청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팔십사 A, B, C 타입을 다 봤는데요.
음, 네.
B 타입의 가장 큰 장점은 거실인 것 같아요.
네.
폭이 저 조금 더 넓고요.
아, 그렇네요.
네, 주방이 넓게 와이드 주방으로 되어서 어, 이 공간이 다른 A와 C하고 다르게 여기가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보통 팔십사 타입 하면은 딱 네 식구 놓을 식탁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야, 여기는 한 육 인용짜리도 그냥 들어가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어, 예.
어, 좋다. 이게 주부님들, 저는, 저는 주부가 아니니까. <laughs> 근데 저희 와이프 말에 따르면은 주방은 무조건 커야 된다.
네.
항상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집을 결정하시는 분은 주부님이시기 때문에 주부님의 이 주방에 이 정도로 넓게 펴지면 이거는 거의 백 타입에 있는 주방의 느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어, 어, 집이 되게 그거 하네요.
네.
이게 타워형하고 판상형의 장점을 되게 잘 섞어 놓은 것 같아요. 다용도실도 옆으로, 이게 단순히 판상형 앞뒤로만 뚫려 있는 게 아니고 옆으로까지 뚫려 있어가지고 뭔가 개방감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더 좋네요.
네.
네.
자, 소장님, 저희 안방 들어왔습니다.
네네.
어, 저 들어오자마자 딱 바로 눈에 띄는 게 저 정면에 있는 창이거든요.
어, 예. 저 처음 봤습니다.
이게, 네.
타일을 <laughs> 보면서.
와, 보통 안방에 이렇게 창이 있는 거는 타워형들이 보통 이런 양면창 구조잖아요.
네. 그렇죠.
어, 아, 너무 좋은데?
그리고 다른 A와 C에 비해서 지금 옆으로 길이가 훨씬 더 깊네요.
네. 아, 맞다, 맞다.
네, 방 길이도.
지, 와, 방이 이게 지금 제가 벽이 완전 바짝 붙어서 <laughs> 지고 있긴 한데 엄청 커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저쪽 뒤쪽에도 뭐 어떤 거를 수납이다 뭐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보통 여기에 침대를 놓고 안방에 하면은 얼마, 제가 딱 다리 벌리면은 <laughs> 딱 방 끝났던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크다.
공간을. 네. 네. 그렇죠. 예, 예.
안에 드레스룸 또, 아, 드레스룸, 그렇지.
네.
이렇게 창이 있어야지.
그렇죠.
요게 지금 양정자이더샵 에스케이뷰의 가장 제가 마음에 드는 부분.
네.
드레스룸 안에 창문이 있어서 통풍이나 이런 부분을 잘 할 수 있게 해서, 네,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지. 이게 소장님 지금 요 집이 방향이 여기가 거의 남향일 거니까 하고 저기는 서향, 이, 네, 요쪽이 서향이니까 그러면 이 집은 남향하고 서향의 장점을 전부 다 가지고 있는 집이라 보면 되겠네요.
네네. 서향. 네. 그렇죠. 네네.
좋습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옵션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네.
저는 이 옵션이 제일 좋다고, 바닥 옵션이 좋다고 생각하는 게 바닥, 거실까지는 전부 포세린 타일로 지금 되어 있고 방만 이렇게 원목으로 침실만 따뜻한 느낌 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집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네. 음, 네. 아, 여기 타일 벽하고 바닥하고 이렇게 다 밝은 톤으로 돼 있으니까 집도 넓어 보이고, 아, 너무 좋네요.
네네. 네.
조명하고도 잘 어울리고. 자, 지금까지 팔십사 비 타입 둘러보셨고요. 이제 밖에 나가서 저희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리고 자세한 내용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실게요, 선생님.
네.
우와, 엄청난데?
아, 이런 거 좋은데?
이야, 아들 난리 나겠는데, 저?
이야, 여름 되면 여 시끄럽겠네.
<laughs> 네.
이는 시끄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익사이팅 존이 되겠네.
아, 야, 이동.
<laughs> 확실하게.
아, 바로 주차장도 이어지고. 아, <laughs> 너무 좋다. <laughs> 저 놀이터.
와, 애들 날라겠는데.
우와. 네.
아, 수영장이 없는 대신 이게 있구나.
아,
요즘 래미안 이런 데가 다 수영장 때문에 인기가 많은데 여기는 여름에 아이들을 완전 신나게 놀 수 있겠는데.
음. 야, 이 뭐냐?
와, 빨리 여름이 오기를 아이들이 막 손꼽아 기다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럴 것 같네요.
네.
와. 야, 이거 엄청나다.
와, 보노보노 웰컴.
<laughs>
아, 어.
아, 이 소장님, 제가 다른 동, 뭐 일 단지, 삼 단지 둘러봤을 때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네. 네네. 그렇죠. 이게 바로 이 단지의 대단지의 위상이네요. <laughs>
야, 이게 진짜 이 단지 사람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겠다.
음, 그렇네요.
오늘 소장님 따라 제가 이 단지 둘러보길 잘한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야, 바로 요 뒤에 테라스 하우스도 있고 좋다.
음, 음. 어.
아, 여기 보노보노. <laughs> 아, 귀여워라.
보노보노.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네. 저는 사실 이 단지에 유치원도 있고 어린이집도 있어서 아이들을 키우기 좋겠어서 이 단지를 그런 분들한테 많이 지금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이거 보면은 아이들이 그냥 여기서 꼭 살자고 하실 것 같네요.
음. 아, 끝났죠? 주부님들이 집을 선택하지만 애들, 애들이 이거, <laughs> 이거 보면은 무조건 열로, 예, 엄마 여기.
아, 떼를 쓰겠어요.
<laughs> 무조건이지.
<laughs>
아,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우와.
자, 우리 여기 번호번호 놀이터를 보면서 오늘 영상 마칠 건데 끝으로 오늘 영상 촬영에 도움 주신 저희 소장님 소개 한번만 드릴게요.
네.
네, 소장님.
네. <laughs>
오늘 같이 이런 좋은 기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양정 일 구역 자이더샵 SK뷰 찾을 때는 어디를 찾으면 됩니까, 소장님?
네. 바로 킹즈 부동산 일 단지 백십구 상가에 입점할 건데요. 저희가 예쁘게 꾸미고 어, 일월 삼십일일 입주를 시작하지만 저희는 이월 초에 바로 킹즈 부동산 일 단지 백십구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아파트 입주 시작했을 때 박은경 소장님하고 같이 예쁜 집 고를 수 있게 그동안 물건 많이 준비해 주실 거니까 어, 자, 양정 자이더샵 SK뷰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세요. 네, 지금까지 자이더샵 SK뷰 사전점검 현장에서 하슈바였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현장 인사드리면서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끝!